네.
예. 성옥 씨 지금 들어오셔가지고 어, 지금 오늘이 지금 나간 날이죠?
네, 맞습니다.
예, 지금 사 일 이제 오늘 목요, 아, 하루 더 빨리 들어오셨네?
목요일 날 들어와가지고. 네, 목요일 날.
아, 그러셨구나. 아, 그래, 그래가지고 지금 신부하고 지금 며칠째 있는 거예요, 그럼? 다른 사람보다도 지금 이틀 더 있는 것 같은데?
아, 저는 목요일 날 이미 다 그때 목요일부터 같이 해가지고 뭐 공항으로 그 서프라이즈로 이렇게 그 지사장님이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네, 이렇게 픽업을 나왔더라고요.
예. 꽃다발. 예.
그래가지고 네, 일단 뭐 거기 와서 이렇게 한국에서 맞선으로 이렇게 화상으로 맞선을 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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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솔직히 몰랐어요. 화상으로 본지도. 그리고 이제 버스 들고 나가다 해서 뭐라 했었냐면은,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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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정해진 것도 아닌데 왜 꽃을 들고 나가냐 그랬거든. 근데 화상까지 하고 뭐, 뭐 백 퍼센트 다 정해졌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냐고 그랬는데, 어, 뭐, 저기, 저, 일단은 저기, 저, 어, 두 사람이 너무 잘 만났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그 지금 이 성홍 씨 같은 경우는 지금 하, 어, 결혼하고 처음에 그때가 몇 월, 삼월 달인가?
예.
삼월 달에 결혼하고, 어, 내가 이제 전체적으로 보고 신부 어머니도 불러보고 신부도 직접 불러보고 그랬었는데, 이, 그, 그 신부가 내가 봐서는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리고 성욱 씨 이야기했을 때도 굉장히 성욱 씨가 조심스럽게 이야기했던 기억을 하는데, 어, 이 신부는 도저히 안 되겠다. 어, 그리고 이렇게 파혼해버리고 다시 하는 게 좋겠다. 왜냐하면 내가 봤었을 때는 한국에 나가, 나가서도 가능성이 없다라고 봤던 거예요. 그래서 했던 것이고, 성욱 씨가 굉장히 괴로워했잖아요, 그때도.
네.
예, 여기 그때 놀러 와갖고 그때 우리한테 한번 방문하셨죠.
네, 오월 달에 네, 방문했어요.
예, 이거 저, 그, 이거 방, 그 뭐니까 저 인터뷰 걸 보시면, 보신 사람 아니 지금 다 내려버렸는데, 그때 당시에, 어, 신부가 공항에, 어, 이렇게 신랑이 오는데 이틀 전부터 연락도 안 되고 그랬다. 그런 신부 있었습니다. 전 그 신부가, 어, 너무나 그걸 이제 잘 봤던 사람들은 지금 그 부분이 생생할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갖고 지금 저 몇 개월 만에 그때 그 일이 있은 몇 개월 만에 들어온 거예요? 사 개월 만에? 삼 개월 만에 들어왔나?
두 달 있다가 돌아왔습니다.
아, 두 달 있다가 들어, 돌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말하자면은 용돈만 가지고 오세요.
네.
그러면 회사에서 다 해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 지금 마음이 편안하죠?
아, 너무 좋습니다.
아, 그래, 예, 그렇죠.
너무 좋습니다.
그, 그때 이제 그 하면서 나는 이제 그때 당시 인터뷰하면서 신부가 그때 웃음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그 뭐, 이렇게 웃음, 우- 아니, 웃음은 그냥 다 이렇게 뭐 그렇게 차이는 없었던 것 같은데요. 그냥 좀 약간 그러니까 좀 얼굴에 좀 그늘이 졌었죠.
예.
그리고 뭐 제 입장을 말씀드리자면, 어, 뭐
예.
이렇게 오늘같이 이렇게 시간이 가는 게 너무 일 분 일 초가 아깝, 아까운 게 보통 당연한 건데 그때는 빨리 가서 한국 가서 쉬고 싶은 마음, 좀 그런 마음이 없지 않아 속에 마음이 좀 있더라고요.
예.
그냥 뭐 앞전에 그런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전혀 뭐 스킨십조차 이렇게 있질 않았으니까요.
예.
그 앞전에.
예, 둘이만 있으면 어떻게 보면 손도 잡으려고 막 그래야 되는데, 방금도 신부 같은 경우 좀, 좀 가까이 좀 해서 이렇게 그냥, 어, 팔, 팔부터 끌어안고 그런 것을 모습을 보이는데 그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거든요.
네. 네.
아, 그렇지. 이제, 이제 그 앞전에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었다 하더라도 이렇게 <laughs> 너무, 너무 오버하는 것 같아.
<laughs> 영화를 너무 많이 본 것 같습니다. 그냥 외국 영화를.
아, 영화도 보고 오셨죠?
네.
네.
영화 보고 오더니 자기를 이렇게 들어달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뭐 사십 킬로미터 정도 나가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드니까 자기가 이렇게 와가지고 뽀뽀를 하더라, 하더라고요, 저한테.
네. 조심하세요. 그런 말 안 해도 괜찮아. 저기 <laughs> 그 영화에서 그
영화를, 영화를 너무 많이 본 것 같아요.
Em hiểu, anh ấy nói hiểu không?
장, 그 장면이 나온다 그죠?
Hiểu.
네. 뭐 가다가
그 그렇게 한번 하고 싶었었어 신부가.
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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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ích như thế à?
Không phải mà em thấy trong phim Hàn Quốc ấy, em xem ở trong cái tập phim của cái gì ấy, em không nhớ tên đấy, em thấy thế em cũng thích. Thế là em cũng thế ở nhà.
아, 자기가 드라마 보니까 그거 하고 싶다고.
예. 아, 그 그랬었어.
사, 사람들 많은데 가가지고 이렇게 막 갑자기 뛰어올라가지고 업어달라고 그러고, 아, 전 너무 좋더라고요. 그렇게 자연스러운 거니까요.
아, 그래요? 예. 아, 그런 것도 있었어요?
뭐 업어달라고 해서 업어도 주고요, 그냥.
예.
그리고 뭐 그 첫날 밤에 이렇게 저거 할 때도, 그러니까 영화를 많이 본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안아줘서 이렇게 침대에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예. 어, 안아줘서 그렇게 한다. 이 신부는 지금 말하기를 자기는 애인도 없었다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맞아요?
여, 영화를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맞아?
네.
예? 애인 없었다고 이야기를 들었었거든. 뭐 그거 맞나? 한번 물어봐.
Em trước em có người yêu không?
Cũng
Có à?
có, nhưng mà chưa
Có à? 아, 있어요.
아, 예.
từng làm thế bao giờ.
그래, 있- 있는데 근데 그거 그냥 손만 잡고 그거 그거밖에 안 해요.
예. 아, 아, 애인인데 손만 잡았답니다.
아니, 그 저는 그거를 믿는 게 그 장인 장모님을 많이 뵀지만 장인어른이 되게 엄하셔가지고 아홉
예.
Tại vì con trai người Việt Nam thì con trai như thế đấm luôn ấy.
시에 이후에 집에 너 들어오면 예, 회초리 맞고 막 그랬다고 그, 그 정도로.
아, 그러셨구나. 저기 저 또 장인 처갓집에 초청 받아가지고 갔었잖아요.
네. 매일 갔습니다.
아, 갔었는데 처음에 결혼식 할 때는 저 장인 얼굴이 좀 얼굴이 안 좋았었죠.
네, 무서웠습니다.
아, 근데 이제 이제 갔었는데 두 번째 가고 근데 뭐 술을 많이 먹고 뭐 장인어른이 뭐 뽀뽀를 했다고 해봐야 예?
그날 뭐 세 씨한테 받은 것보다 더 많이 받았습니다. 뽀뽀를.
<laughs> Thì em thì
술 먹고, 술 먹고.
네.
Có hiểu không?
지금도 뭐 그냥 영상통화로 이렇게 하면은 꼭
anh.
예,
바꿔달라고 해서 영상통화 그렇게 해가지고 꼭 말씀을 해주시고요.
예. 음,
좋, 좋습니다. 그냥 그러니까 이 친구를 만나서 참 그 좋게 느꼈던 거는 참 이 친구 가족들이 그 참 이렇게 배척을 하거나 이렇게 막 그렇게 그런 게 있는 게 아니고 소속감을 들게 해주니까 너무 좋습니다.
음. 가족으로 생각이 좀 든다는 거죠. 예, 그 말을 했었던 것 같아요. 성욱 씨가 그 말을 했던 것 같아요. 갔다 와갖고 가족들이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 이렇게 같이 한 덩어리로 이렇게 만들어준다 그런 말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소속감 들게.
네네네.
예,
뭐 같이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뭐 식탁 같은 데도 아니고 그냥 그, 그 같이 이렇게 밥 먹을 때도 그냥 뭐 이렇게 하는 거 없이 그냥 스스럼 없이 그냥 고기 뜯어서 이렇게 입에다 넣어주시고 그냥 그냥 뭐 이렇게 막 뭔가 이렇게 어색하거나 그런 거를 못 느끼겠더라고요.
예, 예, 예. 아, 그랬었어요.
너무 좋았습니다.
가족들이 많이 있어요? 같이 주변에가?
어, 대략적으로 그냥 같이 가, 그 집에가 이렇게 있으면 뭐 옆집, 옆 뒷집, 뭐 앞집 그렇게 해가지고 한 다섯 집 같이 몰려 사시는 것 같아요.
베트남은 옛날에 우리나라처럼 그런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전에 그랬잖아요.
네네네네.
이렇게 작은 집, 큰 집, 뭐 당숙도 살고 다 같이 동네에서 이렇게 어, 이렇게 사는데 주변에서.
맞습니다.
근데 여기도 베트남이 그 시절인 것 같아. 뭐 이모 집이라든가 작은 집, 큰 집 다 있어요. 그죠?
바로 옆에 있습니다, 다.
맞아요.
네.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싸우고 그러려면요, 가, 그거 싸우면 안 돼요. 밖에 나가서 싸워야지. 그러면 잘못하면 이렇게 조심해야 됩니다. 잘못하면 낭패 보거든요.
아, 첨가하겠습니다.
어, 우리도 우리, 우리도 한번 그, 그럴 일 없어야 되지.
예.
우리도 한번 가가지고 신부집 방문했었는데 이렇게 굉장히 분위기가 좀 살벌했어요.
어,
어, 화를 내고 싶고도 참고 그랬거든요. 어떻게 보면 카메라도 막 어떻게 막 이렇게 치고 밖에 같으면 가만 안 있지.
Anh anh
그런데 거기 나서 홈그라운드가 그쪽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틀리지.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했던 게 기억나는데 일단은 어 그 장모 장모는 어때요?
어, 장모님도 아, 예, 진짜 뭐 오늘 오늘은 제일 장모님이랑 영상 통화를 많이 했는데요.
예.
어, 장모님이 항상 이렇게 하면 요- 요거 요거 자주 저한테 해주시고요.
아이고.
요거랑 요거랑 요거 이렇게 삼 종 세트 그냥 말이 안 통하니까요.
예. 아, 그것밖에 없지 표현한 것은.
삼 종 세트로 이렇게 영상 통화 오늘 한 다섯 번 정도 이상 한 것 같은데 그렇게 할 때마다 그렇게 지금도 아마 이게 그 숙소 들어가면 아마 또 이렇게 전화가 오지 않.
예. 나는 성옥 씨 신부가 여기 올 때까지도 몰랐습니다.
아,
예, 누군지는 아, 누구지? 뭐 괜찮은 신부다 그래. 그래서 누구 누구였지? 그 근데 이 신부더라고. 그래서 이제 했는데 너무 잘 만났다고 생각해. 그리고 또 이제 꽃다발은 뭐 어떻게 사갖고 나가게 된 거야? 여기 신부한테 물어봐.
Ờ, tại sao lúc đón lúc đi đón chồng em ấy, tại sao em lại có ý là mua hoa tặng chồng?
Không mua? Không mua? Mua hoa mang mua hoa lên trên sân bay mà có không?
아, 원, 그 지사장님이 그냥 서프라이즈로 이렇게 준비를
응. 그렇게 했, 고 실장도 처음에는 고 실장하고 서로 의견이 안 했던 것 같아. 그래.
Không có à?
서프라이즈로 이렇게 준비해 주셨고요.
예, 깜짝 놀라려고. 예.
À,
저는 새로운 새로운 직원인 줄 알았어요, 사실.
예.
à, 저기 저기.
새로운 직원인 줄 화장을 했는데 이게 멀리서 이렇게 보이니까 가까이서 왔을 때는 바- 알았는데 멀리서 누가 이렇게 흥이랑 이렇게 둘이서 이렇게 손을 흔드니까 아,
화장을 했는데, 응, 응, 예.
Ừ.
새로운 직원분이 같이 오셨구나 그냥 그, 그런 줄만 알고
꽃다발을 누가 사갖고 어떻게 한 거예요? 예? 아니, 사갖고 왔다는데.
Em có mua hoa lên lúc gặp chồng ở sân bay có mua hoa không?
회사에서 그냥 그 네네네네.
준비해가지고? 회사에서 준비하고 준 거야?
Ừ, nè.
아, 그렇게 했던 거구나. 아, 아무튼 잘했네. 예? <laughs> 자기가 샀다고 하면 되는 거야. 아, 저기 저, 그 이렇게 두 이제 첫 번째 실패하고 두 번째 우리가 어 지금까지 결혼하면서 네 번째까지 실패한 사람이 있습니다. 음, 네 번째까지 실패한 사람 두 분 있거든요. 근데 이제 한번 결혼 처음에 하고 두 번 하면서 이제 그쪽은 이제 회사 손님이었었거든요. 예, 회사 손님이었는데 어 그때는 회사 손님이었는데 어쩌냐면은 어 그 안 되는 거예요. 그 한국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회사, 유명한 회사 손님이었었습니다. 근데 이제 안 돼가지고 다시 이제 시켜보내는. 근데 네 번째 시켜, 시켜가지고 잘 삽니다. 서울에 한 번도, 한 번 더 그러고.
음,
예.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그래요. 신부가 아니다 싶으면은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 고칠 수 있는 것은 고치면 되거든요. 근데 딱 성욱 씨한테 말도 몇 마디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인터뷰하고 그 뒤로 그러면 성욱 씨 한 번만 더 지켜보게요. 그때 그런 얘기 그랬던 것 같아요.
네네네네.
좀만 더 지켜보게, 한번 지켜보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 다음에도 아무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성욱 씨 우리 없던 걸로 합시다. 이렇게 하고 다, 다시 재추진했던 것 같은 것 같, 했던 것 같은데 그때게 그 이제 그 그것도 그거지만은 가족들이 엄마랑 같이 왔었거든요.
네.
엄마랑 같이 따지러 왔었어요. 가족들이. 아, 아시죠?
그때 같이 투- 예, 같이 통화 그때 네네네.
근데 더 안 시켰다, 더 결혼을 안 시켜야 되겠다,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이런 집안에서 무슨 뭐가 되겠나 그래. 어머니라, 어머니도 그러고 신부도 생각해서 그때 생각하지 않았던 그, 그 성질머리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그때, 그때 뭐 주라고 했던 거 그때 아무튼 왔었어요. 그래갖고 와갖고 여기서 거의 행패 부리다시피 하고 갔었어.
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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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è.
예, 그, 그 쉬운 것만 아니거든요. 그렇지만은 이렇게 이런 그런 상태에서는 난 내가 못 시키지. 그리고 심지어는 딸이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잠자리도 거부했습니다. 하면서 휴대폰을 보여주니까 우리 딸은 그런 딸이 아니라는 식으로 이야기했던 겁니다.
어, 그래서 너무너무 화났던 거죠. 그런 부분들이. 그래서 어, 이렇게 저 안 되고 새로운 그 이렇게 저 신부를 맞, 맞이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는 나도 이제 우리도 결혼시키면 계속 관찰을 하잖아요.
네. 네.
그럼 알아요. 이 신부 잘 만났다 못 만났다 이야기하고 또 우리 지- 직원들이 이제 이렇게 또 심지어는 그 이렇게 둘이 숙제 잘했냐 이것도 물어보거든요. 다 확인합니다. 백 퍼센트 다 확인을 해요. 전에는 사인까지 다 가던데 요즘은 그럴 필요는 없는 것 같고 그걸 다 확인하는데 어 이렇게 그것은 이제 남자의 잘못일 수도 있고 여자의 잘못일 수도 있고 그렇죠.
네.
어, 성우 씨는 숙제 잘했죠.
네, 아유, 잘했습니다. 네. 네.
<laughs> 어, 저기 저 그 어, 진행하면서 어, 첫 번째 진행하셨고 이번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진행하면서 느낀 것들 그리고 또 회사한테 당부하고 싶은 거 있으면 좀 말씀 좀 해주셔요. 그래야 우리가 또 고칠 건 고치지요.
그러니까 안 좋은 일을 겪다 보니까요.
네.
아, 이게 회사에, 회사에 대한 그런 그 진정성을 많이 느꼈어요, 사실.
네.
처음 진행했을 때도 물론 회사에 대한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안 좋은 일이 있었을 때 조금 주저앉던 마음은 있었지만 소통을 해서 이렇게 진행을 따로 이렇게 해보니까 아, 정말 좀 진짜 안 좋은 일을 겪다 보니까 좀 많이 의기소침도 했었고 좀 그 자신감도 많이 떨어지고 그랬는데 뭐 여기 사장님이야 뭐 지사장님께서 막 용기 있는 말씀 많이 해주셨고 또 여기 와서 또 진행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뭐 그때 왔던 그 저랑 같이 이렇게 같이 계셨던 분들이 계셨지만 전혀 뭐 제가 뭐 한번 하고 와서 두 번째 와서라도 뭐 처음 오신 분들이랑 이렇게 뭐 다르게 대접받았다고 생각하는 건 네, 전혀 일도 없고요.
네. 차별대우.
그리고 뭐 저 같은 경우는 그 뭐 맞선장을 가지 않고 이렇게 잘 되었지만 그냥 정말 그 집에 그 한국에 있는데 진짜 생각해 주셔가지고 맞선장에서 아, 이, 이런 사람이랑 매칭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잘 이렇게 저한테 서, 서, 맞선을 보내주셔가지고 이렇게 성원이 잘 된 것 같은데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뭐 저는 그렇습니다. 이게 회사를 그렇게 뭐 선택을 할 때 뭐 본인들마다 다 이렇게 기준이 다르시겠지만 어 내가 한번 이렇게 해서 그 성원을 한 다음에 갔는데 안 되면은 아 나중에 회사에서 나는 찬밥 신세가 되지 않을까 라는 그런 걱정을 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절대 그런 마음을 안 가지셔도 된다는 거. 저도 저 역시도 뭐 한번 실패도 했었고 분명히 제가 거기 부분에 대해서 회사에다가 질문을 했을 때 육백 달러 외에는 돈을 뭐 회사에서 말씀하신 적도 없고 대신에 뭐 육백 달러 이후에 뭐 신부가 정말 뭐, 뭐 챙겨주고 싶어서 하는 그 플러스 알파 그 정도? 그 정도 말고는 뭐
이번에 얼마 가져오셨어요?
저 구십만 원 가져왔어요.
아, 다 썼어요.
네.
아, 잘하셨어.
육백 달러는 어차피 회사에다가 저거 하고 그냥.
<laughs> 그 육백 달러 하고 합쳐갖고 이렇게 구십만 원 가져온 거예요?
네네.
아, 그러면은 뭐 한, 한 이백 달러 정도 여유 있었겠네.
그러니까 뭐 거의 뭐 회사에서 뭐 밥 나오는 거 보면 아시잖아요.
예.
밥 나오는
근데 회사에서 밥 나온 거 먹고 뭐 이렇게 숙소에 자고 그러면은 따분해요. 따분해.
아, 그래서 어제 그제 좀 그 신부랑 이제 바깥에 나가서 좀 일탈 뭐 이렇게 뭐 영화도 보고 뭐 쇼핑도 하고 그랬는데 참 저는 좋습니다.
예, 예, 예,
그냥. 그리고 뭐 저는 그 회사에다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냥 어 경영 방침이 있으시면 지금도 충분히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예, 예,
그냥 해, 뭐 회원들이랑 소통하시는 것도 그렇고 좀 많이 노력을 하시는 부분을 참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근데 그 다만 이제 아, 아까 또 밥 먹으면서 말씀드렸지만 좀 밴드가 조금 많이 침체가 돼 있는 것 같은데.
예. 아, 밴드를 활성화했으면 좋겠다.
네네네네.
거기도 회원이 이천오백 명이 넘습니다. 근데 이제 밴드를 어, 그쪽에다 치중한 것보다도 유튜브에다 치중했었어요. 근데 유튜브, 유튜브가 지금 어, 엄청난 단속을 한다는 말을 들었거든요. 그리고 또, 어, 그리고 인권 문제도 막 있고 또 단속이 심해가지고 이렇게 안 된대요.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말라고 좀 도와주라고 사실은 전화가 왔었어요. 이렇게 전화로 번호가 왔었어요. 그래서 좀 전화를 해보시라고 해서 전화를 했더만은 그 담당자가 에, 도와주십시오 그러더라고. 자기들 힘듭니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러면 그렇게 좀 그렇게 하겠습니다. 조심하겠습니다. 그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보면은 유튜브 여자 사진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자, 여자 사진이 하나도 없고 실질적으로 어, 이렇게 올려도 괜찮은 것들만 지금 올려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라고 하냐면 불, 불특정 다, 불특정 다수에게 이렇게 해가지고 공개해버린 것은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Chị Hà ơi, chị Hà.
그래서 어, 뭐 그럴 수 있겠다.
Bố.
그래서 지금 꼭 필요한 사람들한테만 이렇게 동영상을 어, 이렇게 보내주고 있거든요. 그 지금도 한 지금 보니까 구십오 명인가 지금 받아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모든 분들이 다 볼 수는 없지만은 이렇게 관심 있는 사람들은 볼 수 있게끔 이제 저, 저 아이디, 이제 카톡 아이디 한번 연결을 시켜갖고 볼 수 있게끔. 그런데 이제 올라가는 건 똑같이 보는데 다른 사람들이 어, 들어오기가 상당히 어렵죠. 왜냐면 거기는 어, 막아놨어요.
아,
예, 누구나 주소 없으면 못 들어가게끔 막아놨어. 그래서 이제 그냥, 그냥 검색해갖고 들어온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것이고요. 이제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성옥 신부 같은 경우는 정을 정해놓고 어, 들어오셨잖아요.
네.
지금 저 화상했을 때와 그때에 했던 것은 어떻게 차이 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화상했을 때와 직접 와, 와가지고 만나서 본 것과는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좀 인상이 제가 제가 원하는 그런 인상 그 스타일이거든요. 그, 그 얼굴 스타일이.
신부가 예쁘면 다 그러거든. 예.
네, 그 볼매라고 그러죠, 그냥.
Lại nói xấu em ạ.
예.
그
아, 볼수록 매력 있다고?
Can I see?
이게 그 얼굴이 볼매가 아니고 성격이 볼매입니다.
응. 아, 아,
그 너무 그 전에 그 신부한테 방치되다시피 제가 했던 경험을 해보니 하다 보니까 그 저는 아, 이 사람이 저를 어 항상 사랑을 확인을 해주고 그 사랑을 확인받고 싶어하고 또 그게 보통 그 연인 간의 그런 게 당연한 건데 너무 그 전에 있던 그 파혼했던 그 신부한테는 그, 그런 게 너무 좀 부족했습니다.
아, 나도 안타까웠어. 응, 응,
그래서 또 제가 그런 거를 사랑을 받고 싶었고 사랑 항상 줄 수만 없는 거니까요.
응,
근데 지나고 보니까 이게 참 그렇게 한 게 너무 행복합니다.
응.
진짜.
아, 진짜.
네.
저기 저 영화 보고 오면서 아니면 영화에서 했던 것처럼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해달라고 했던 것처럼 그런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은 이렇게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서 되거든요.
네.
왜냐하면은 그 여러 사람 있는 데서 업어달라기 쉽지 않아.
그 저, 저가 지금 어머니만 계시는데 오자마자 자꾸만 바깥에 나가야 된다고 자기 서프라이즈 할 게 있다고.
네, 응, 어,
그래서 저는 왜 바깥에 더운데 나갈까 했는데 뭐 땀 뻘뻘 흘려가면서 이렇게 혼자 가- 나가가지고 저희 어머니 선물을 사왔더라고요.
예, 예. 아, 그래요.
어머니 꼭 갖다 드려요.
고맙네. 그 마음이 예쁘네.
네.
예. 그리고 그 지금 성욱 신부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지금도 학교도 들어갈 수 있어요.
네.
왜 그러냐면은 신, 신부가 미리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등록을 해놨었습니다. 근데 이제 어 아까 말 들어보니까 어 지금 신부가 어 지금 저 그저 뭐 회사가 마무리가 안 됐다는 것 같던데 어, 어 정확히 물어봐봐 한번 회사가 마무리.
네. Em ơi, thế bây giờ em chưa gọi điện cho công ty đúng không? Ừ, thế tí nữa về nhà mới gọi hay là ngày mai mới mà ngày mai mới lên công ty?
Ừ, em muốn là ngày mai sáng em sang công ty ấy, xong em cầm tờ giấy hợp đồng sang ra cho các chị nhìn.
Nên 어- 오늘은 긍정 못해요. nên 회사에 가서 얘기해야 돼요.
음, 그 만약에 그것을 회사를 지금 그만두면 어느 정도 손해를 보는 거 물어봐.
Ờ, nếu như bây giờ ví dụ như là em nghỉ việc ở công ty thì em có mất mát cái gì không?
Có chứ chị.
Có mất cái gì?
Ừ, ý là tiền bảo hiểm của em,
Tiền bảo hiểm với lại tiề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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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ương tháng này có liệu có nhận được không?
tiền lương tháng này phải hai tháng sau mới nhận được, tại vì là em nghỉ mà khả năng là mình nghỉ vô như này có thể là mất.
Thế ạ? 어, 어, 아마 보험 같은 거는 못 받고 그다음에 월급 이, 이달 월급도 못 받아요.
어, 아, 이달 월급하고 뭐 퇴직금, 퇴직금 나올 건데, 그래도 퇴직금 나오지 않나요?
하고 네, 퇴직금, 퇴직금.
그렇게 해도?
네, 삼 년 팔 개월이나 삼 년 팔 개월이니까 퇴직금 나와요.
그렇죠.
일 년만 해도 퇴직금 나와.
근데 거기에 이제 근로계획서를 어떻게 썼느냐를 저는 잘 모르니까. 근데 보통 근로계획서를 일 년 연봉계약할 때 쓰니까 어떻게 썼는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음, 예.
근데 회사를 나, 나가봐야지 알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이렇게 하셔요. 만약에 이렇게 공부를 할 수 있으면 하는데 손해가 많이 본다 한다면은 또 못 갈 수도 있고 또 회사에 대해 이야기했는데 회사에서 진짜 필요한 사람일 수도 있거든요.
음,
그러면은 회사에서 사정하는데 그동안에 또 이렇게 관계도 있고 그러는데 이렇게 나 결혼했다 해서 박차고 나오기 쉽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예, 그런 부분은 이제 성우 씨 이해를 하셔야 돼. 예, 그 대신 이제 아니 이제 이 신부가 못 들어가면은 이제 지금 다섯 명인가 대기하고 있대요.
네,
우리 신부도 개 중에 한 명인데 우리 신부는 그 순서가 안 되는 것 같아. 다른 데가 순서가 되는 것 같은데 그 중에서 한 명이 들어가게 되겠죠, 이제.
음,
이제 그렇게 하고 만약에 못 들어가 못 들어간다. 오늘 결혼한 사람도 있죠.
네,
그 사람도 하나도 못 들어갑니다. 예, 오늘 신혼여행 갔다 와서 하나도 못 들어가요. 근데 이제 개중에서 어, 이제 이렇게 순서에 의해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우게 그 다른 회사 있어요. 다른 회사가 기더라고 아까 보니까 어 그 이제 그 뭐 아까 보니까 제일인가 어, 제일이지.
제
근데 이제 그렇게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만약에 신부가 안 들어가면은 그렇게 들어갈 걸로 알고 계시고 일단 뭐 한 두 달 정도 늘어, 늘어짐 더 늦어집니다.
네,
예, 그렇게 아셔요. 왜냐면은 신부도 좀 존중할 것 해줘야 돼.
네. 네네네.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 아까도 굴매라고 그랬는데 저 그 좀 제가 특이한 그, 그 그게 생각이 하나 갖고 있는데 그러니까 손에 손이 투박한 사람이 좋은데요.
예, 예, 예.
여기에 그 손가락 마디마다 이게 굳은 살이 있습니다. 굳은 살이.
아, 그래요?
그래서 왜 이렇게 굳은 살이 있냐고 그랬더니 회사에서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아, 무슨 일 했지?
Em làm cái gì ở công ty?
Em làm ở trong kho à?
Kho à, làm cái gì? Kế toán trưởng kho hay là bác?
Không, không phải mà trong kho ấy là cái, mình cũng nằm ngồi ấy, nhưng mà mình chỉ làm những cái đồ mình phải đeo găng tay ấy vào ấy, không phải làm nhân viên gì cả, ý là mình chỉ làm công nhân thôi.
Ừ, ừ. Thế à?
뭐야? 그게?
아, 잠깐만.
그런 건 없어.
헛, 헛간에서 일해, 일해요.
헛간. 그런 건 없어.
아니야.
그런 건 없어.
그래, 없어요.
<laughs> 일단 공장에서 일했던 것이지.
어, 어.
가고 이제 월급 받다가 그렇게 이제 한국 가시면은 어, 신부한테 절대 좋은 것만 하셔요.
네.
지금 그 다른 회사에서 이제, 이제 우리 회사에서 이제 다른 회사를 통해 갖고 이제 오신 한 분이 있는데 너무나 힘들게 한 시간에 한 번씩 계속 문자가 온 겁니다.
음.
근데 처음에는 그 이제 안 와도 괜찮은데 나중에는 그 시간에 안, 문자가 안 오면은요 사람이 불안하고 초조해져 버리거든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신부 같은 경우는 크게 걱정을 안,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예를 들어서 문자가 안 오면 회사한테 연락을 하셔.
박.
회사한테 연락하시고 그리고 어 하긴 성욱 씨는 옛날에 삼 일 동안 연락 안 해도 회사한테 연락 안 했잖아.
아,
예?
Rồi.
예. 이제 그럴 일은 이제 없, 없어야 되겠지만은 이제 어려운 일 있고 그러면 꼭 회사한테 상의하셔요.
<laughs> 네.
이번에는 어, 창고에서 일했대.
저장고.
저장고에서.
저장고에서.
음, 그렇게 이제 하니까 뭐 힘들고 그런 거 있으면은 꼭 회사한테 그 이야기를 하셔요.
예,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
네.
회사
혼자 끙끙 앓는다고 해서 답이 나오진 않더라고요.
처음에는 뭐 혼자 말도 않고 이렇게 이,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예, 끙끙 앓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말하면서도 굉장히 조심스럽게 했던 것 같아요.
네. 그, 그 신부를 생각해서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사실.
그냥 이야기하시면 되거든. 응.
제가 이런 어떤 잘못을 제, 네.
불려오면 야단 맞을까봐.
그러면 그게 좀 신부를 위하는 길이라고 생각하는 건데 절대 아니에요.
응. 응.
이제는 저는 알았기 때문에.
야단을 무조건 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사장님이 판단하셔가지고 정말 혼나면 당연히 혼나야 되는, 되는 게 맞는 거죠.
에, 에,
근데 그때는 이제 그런 게 좀 보기가 마음이 아파서 이게 정말 그렇게 해서 변화가 된다라고 하면 당연히 그런 건 필요하죠.
에. 그 영호 씨 신부 아시죠?
네. 네.
영호 씨 그 지금 요즘 카페 다 글도 잘 올리시고 그러더라고요.
네.
근데 이, 그, 그 영호 씨가 애로사항을 말하면서 굉장히 어렵게 이야기했었습니다.
음,
예, 그래서 내가 그 말 듣고 나서 다른 말 한마디 안 했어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랬어. 하지 마세요 그랬어.
음,
왜냐하면 내가 봤을 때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것은 아니다. 그래서 신부한테 그때 친구를 불렀는가 아니면 전화를 했는가 모르겠어요. 그 뒤로는 그 뒤로 이제 뭐 결혼한다고 그런 그건 크게 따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 이제 나중에 찾아오고 막 그랬었는데 신부는 안, 안 오고 가족들 뭐 찾아오고 그랬었는데 내가 볼 때는 아니라고 생각했어.
음.
너무 돈밖에 몰라 모르고 결혼한 것 같다 생각이 딱 들어서 그때 못 하게 했었는데 지금 너무 좋잖아요. 한국 가서 그렇게 잘 만나 그렇게 그, 만약에 우리가 아 괜찮습니다.
네.
고치면 괜찮습니다. 고칠 게 있고 못 고치고 있고 그래. 그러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 어려운 거 있으면 꼭 회사한테 이야기하고 또 어, 그 저 뭐 말하잖아요. 그, 그 이렇게 하면은 그 퍼펙트 결혼은 한 가족이라고. 지금 우리가 결혼시킨 하시, 시킨 분들이 백육십 뭐 칠 명 정도 음, 된 것 같아요.
음,
이제 그, 그 카페 카페에서 활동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그리고 그 단톡 지금 만들었죠. 한 육십오 명 지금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그 참여한 사람도 있고 내가 뭐 아는 사람은 다 문자 보냅니다.
네. 네, 그 정도.
다 보내고 어, 이렇게 다 보내는데 이렇게 또 안 들어온 사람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제 뭐 마음에 있는 사람들끼리 이제 하는 것이니까 그것은 뭐 강요할 수는 없는 것이죠.
네.
예, 그렇게 하시고 어, 일단은 오늘 좀 이따가 아홉 시쯤에 내려오셔요.
네.
내려오시고 그리고 한국에서 그 이렇게 그 여기 그 이쪽에서 혼인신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네.
그럼 이제 보통 한 삼 개월, 사 개월쯤 되면은 혼인신고를 해요. 이쪽에서. 그러면 서류를, 예, 서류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도장을 인감, 그 위임장을 도장 찍어 해보셨.
저는 다 준비돼 있는데.
아, 그러, 그러시겠구나.
<laughs> 오월 달에 다 됐는데요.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보내줄 수 있게끔. 아, 그거 다 준비돼 있나요?
네.
아니, 그것이 지금 시간이 지나갖고 못 쓰지 않을까? 삼 개월인데? 한번 더 한번 물어보고 그 부분은.
아, 네.
예.
오월 달에 준비해서 다 뭐 그런 서류 내야 되는 거 그때 다 원래 그때 오월 달에 그 그거를 다 하고 하러 왔었던 거거든요.
예. 음? 뭔 소리든가 삼 개월이거든? 예.
아,
그러니까 그것은 또 잘 모르겠어요. 또 베트남 쪽이니까.
예.
내가 보기에는 삼 개월인 것 같은데 또 모르고 또 육 개월일 수 있, 있으면 쓸 수 있겠죠?
음, 알려주십시오.
일단 만약에 안 되면은 알려드릴게요. 카톡으로. 그렇게 하시고 어, 좀 이따가 쉬었다가 어, 아홉 시 정도에 나오세요. 오늘 희용 씨도 나갑니다. 같이 나갑니다.
네, 아유, 혼자 가는 줄 알았는데 예, 같이 가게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그 전상호 씨도 같이 나간 것 같은데?
근데 뭐 그분 뵙질 못해가지고 여기 와가지고요.
아, 그래요?
네,
어, 얼굴 보면 알 거예요. 어, 보면 인사하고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그래요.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Cảm ơn vợ chồng em nha.
네, 네.
Ồ, 졸려.